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드민턴 복식 경기에 대해 일단 대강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시는 내용이 있더라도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본인이 아는 내용과 다른 내용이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배드민턴 코트. 먼저 배드민턴 코트에 대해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 학교 체육관입니다. 바닥에 보면 초록색 선으로 뭔가 복잡하게 이렇게 있는데 대체 무슨 선인지 간단히 알아봅시다. 그림 보시면 우리 학교 바닥에 있는 초록색 선이 그림엔 하얀색 선으로 나와 있습니다. 배드민턴 경기의 방식에는 크게 1대1 경기인 단식 경기와 그리고 2대2 경기인 복식 경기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에 따라 활용하는 코트가 다른데요. 우리는 2대2 복식 경기를 할 예정이고, 따라서 오른쪽 그림의 노란색 부분이 우리가 경기 중 최종적으로 활용하게 될 아웃라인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가운데 코트를 제외하고는 그 단식 안쪽 라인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기를 하면서 크게 헷갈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복식 경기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복식 경기의 서비스 구역에 대해서 그다음에 간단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코트 오른쪽 구역에서 서비스를 먼저 시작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모든 서브는 대각선으로 넣어야 하기 때문에 왼쪽 대각선으로 가고요. 이렇게 윗코트 왼쪽 부분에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단식이나 복식이나 앞부분의 라인은 똑같습니다. 앞부분 라인은 차이가 없는데 이제 뭐 어디서 차이가 나느냐, 다들 아시겠지만 보면 옆에 라인 그리고 뒷라인의 차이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직관적으로 단식은 조금 좁고 길다라는 느낌이고요. 복식은 넓고 짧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이해하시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 자세한 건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짚을 거고 궁금할 때마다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서비스는 조기 안으로만 들어가면 되니까 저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득점과 실점. 일반적인 득점 상황은 서비스나 랠리가 진행이 되다가 이렇게 콕이 상대방 코트에 떨어지면 득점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콕이 코트 안에 먼저 떨어지면 최종적으로 콕이 밖에 있더라도 득점이고요. 이거는 밖에 먼저 맞았으니까 당연히 아웃이고요. 그 밖에 몇몇 실점 상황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서비스 구역에 들어가지 않은 경우인데요. 첫 번째 먼저 보시면 중간을 안 넘었죠. 대각선으로 센터라인을 안 넘었고, 두 번째는 앞에 숏 서비스 라인을 넘어가지 못했고, 그 다음으로는 쳤는데 뒤에 롱 서비스 라인을 넘어갔을 때, 구역이 안 들어갔을 때고요. 그 다음 랠리 중 콕이 라인을 벗어났을 때 아웃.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하는 투터치, 터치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네트를 치거나 네트를 치지 않아도 넘어가서 이렇게 콕만 치는 오버네트도 안 됩니다. 그 외에 몸이 콕에 내 몸에 맞아도 안 되고요. 세 번째, 서비스 규칙입니다. 서비스 규칙에 대한 설명인데요. 일단 서브의 높이는 코트 지면으로부터 1.15m 밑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라켓 헤드의 콕이 이렇게 코르크 부분, 동그란 코르크 부분에 먼저 닿아야 합니다. 이렇게 깃털이 먼저 닿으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들 자주 하는 서브죠. 1.15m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를 구사하고 득점했다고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서비스 안 되고요. 경기 시 동전이나 콕을 토스해서 순서를 먼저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해지면 서브할 팀 점수가 0 혹은 짝수일 때에는 오른쪽에서 대각선, 왼쪽 대각선으로 하시면 되고요. 서브할 팀 점수가 홀수일 때에는 왼쪽에서 대각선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0점 짝수일 때는 오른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홀수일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배드민턴 규칙에 대해서 간단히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으로는 이게 복식 서비스 방법, 자세하게 어느 상황에서 누가 어떻게 서비스를 하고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